네, 대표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수동에서 성수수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고상민이라고 합니다.
중개업을 하게 된 계기가 뭐고 그 전에 혹시 무엇을 했는지 좀 궁금했습니다.
아, 예. 저는 그 전에는 뭐 직장생활 뭐 대부분 분들하고 마찬가지 직장생활 했는데 직장 이제 골프장에서 이제 운영팀장이었습니다.
아, 음,
뭐 매니저나 지배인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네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부동산 업을 하게 된 계기라든가 뭐 부동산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제가 결혼이 좀 늦었습니다.
음, 음.
40을 넘어서 했는데 그래서 그때가 2016년도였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네네네, 예.
그래서 결혼을 하려면 이제 신혼집을 알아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각자 전세를 살았는데 이제 신혼집을 막 알아보다 보니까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뭐 지금처럼 뭐 집값 지금보다는 훨씬 쌌지만 한 13년도, 14년도 그 정도 하락장이 끝나고 이제 집값이 막 오를 시기여가지고 예.
네. 음, 음. 비싸지 않았죠. 예, 예, 예. 맞아요. 살짝 살짝 꿈틀꿈틀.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좀 예산이 많이 비싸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뭐 먼저 결혼한 친구들이나 좀 이제 부동산에서 잘 아는 그런 지인들한테 한번 뭐 물어보니까 이제 그분들은 이미 좀 뭐 대출받고 집을 사셔가지고 자산 축적이 좀 많이 돼 있어가지고 저희하고는 차이가 심하더라고요.
음. 네, 네. 아, 네. 음, 차원이 달랐고, 예.
예. 그래서 아, 우리도 이제 좀 부동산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그때 제 뭐 이제 신혼집도 마련하고요.
네. 음,
그리고 투자 목적으로 뭐 부동산 투자를 조금 했습니다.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개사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네.
근데 저는 뭐 의도한 건 아닌데 공교롭게 그 만났던 중개사분들이 대부분 연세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아, 네.
좀 젊은 분들은 50대, 뭐 많은 분들은 한 70대 분까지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하고 뭐 계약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했는데 직업 만족도들이 되게 다 높으시고 저한테도 아 이거는 나이 먹어서 건강만 허락하면 <laughs> 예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저보고 이제 뭐 나중을 대비해서 노후 준비 이런 식으로 해서 자격증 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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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해볼 수 있겠구나. 더 하면 좋겠구나. 오, 그렇구나. 네. 음, 음, 네.
그래서 17년도에 직장 생활 다니면 직장 다니다 보니까 뭐 1차, 2차 한 번에 하는 건 좀 부담스럽고 17년도에 1차 따고 그리고 18년도에 좀 뭐랄까요 회사를 좀 이제 분위기상 좀 이제 그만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18년 초에 회사를 그만두고 지인 부동산에서 뭐 좀 보조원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laughs> 예, 뭐 일을 좀 배우면서 예, 18년도에 2차를 이제 합격을 하고 그다음에 19년도 초에 바로 창업을 했습니다.
음, 좀 부담스러우니까. 음, 네. 아, 네, 예, 예. 배우면서, 음, 음,
그래서 지금 업력은 한 2년 반 정도 되니까 뭐 사실은 뭐 아직은 좀 초보입니다.
아, 음. 아, 그렇군요.
<laughs> 예.
보통 보면 이제 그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이제 먼저 따신 다음에 또 딴 계기가 뭐냐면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좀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그래도 그냥 하는 것보다는 공부하면서 좀 지식을 쌓은 다음에 투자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보통 보면 따는 사람들이 많은데 대표님은 도리어 투자나 아니면 자가 주택 구하면서 부동산 업에 대해서 어찌 보면 많은 이해도가 높아진 상태에서 자격증을 따시게 된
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케이스네요.
보통은 어떻게 보면 순서가 반대라고 볼 수 있죠.
오, 굉장히, 예, 예.
<laughs> 예. 예.
아무튼 뭐 굉장히 이제 더 바람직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공인중개사의 장점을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이거 하면 뭐 정말 좋다, 뭐 오랫동안 돈 된다, 뭐 그런 어떤 생각을 느낀 상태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막 또 막상 이제 공인중개사 이제 자격증 따신 다음에 바로 개업을 하셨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네. 네. 예, 예. 한 3, 4개월 만에 개업을 했습니다. 예. 예.
대표님이 되면 아, 기쁠 때도 있고 또 참 힘들 때도 많고 그랬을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그랬나요?
예. 네. 예. 일적으로는 아무래도 저희 손님들이 좀 저하고 계약을 해서 되게 만족해서 좀 지인들 소개시켜주고, 예, 그럴 때가 기분이 좀 제일 좋고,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예, 말씀했듯이 이제 기본적으로 기쁜다는 게 사람이 돈을 벌어서도 기쁠 때도 있지만 살짝 보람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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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예.
뭐 친구 통해 가지고 야, 너무 너 때문에 고마웠다, 감사하다, 뭐 커피 쿠폰이든 뭐든 좀 보내주고 지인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또 손님도 뭐 소개시켜 준다는 게 정말로 믿음을 갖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예. 아, 그럼요. 예.
그런 부분에서는 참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좀 아, 씨, 내가 자격증 왜 땄지? 뭐 그런 혹시 그런 <laughs> 적은 없었어요?
음. <laughs> 일단은 뭐 당연한 얘기지만 요즘처럼 계약이 안 될 때가 <laughs> 제일 기분이 안 좋고요.
네. 네. 아, 아,
뭐 그거는 뭐 너무 당연한 얘기니까 뭐 굳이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저희가 직장 생활 할 때는 아침에 출근하면 이제 할 일이 대부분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어떤 정해져 있는데 이 부동산 일이라는 거는 일이 잘 될 때는 뭐 한 달 만에 1년치 연봉 넘게 벌기도 하고 또 안 될 때는 뭐 한 몇 달 동안 정말 계약 하나도 없이, 예, 성과도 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이 없을 때는 좀 매너리즘에 빠지고 나태해지고 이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멘탈이나 자기 관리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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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굶을 수도 있고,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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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어떻게 극복을 하려고 뭐 나름대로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일하시면서 지금 이제 아쉬운 점, 뭐 지금 시장 상황이 사실상 별로 안 좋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뭐 법도 계속적으로 정책적으로 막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관점에서 뭔가 아, 좀 약간 뭐 내 탓은 아닌데 세상 탓 때문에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예, 그럼요.
거기에 대해서 좀 아쉬운 점 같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예. 예. 일단은 뭐 요새는 뭐 중개사 사이에 가장 큰 화두는 중개보수 인하 문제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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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데 물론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뭐 근데 저는 좀 비싸서 뭐 어떤 중개보수가 인하를 해서 사실 그것까지는 뭐 좋아요.
네, 네,
뭐 감당할 수 있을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미디어에서 보면 뭐 한 달에 계약서 한 장 쓰면 뭐 중개보수를 1,000만 원씩 받고 뭐 한 달 내내 뭐 예.
음, 네, 음, 음. 받는다. 등기부 등본 한 번 떼주고 뭐 1,000만 원 받아간다.
예, 예, 예. 뭐 한 달 내내 뭐 논다던가 아니면 뭐 중개보수를 올려받기 위해서 뭐 집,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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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별짓 다 한다.
뭐 매도인가 짜고 뭐 집값을 뭐 올리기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뭐 회장님께서 너무도 잘하시겠지만 뭐 저희가 집값을 올리는 건 좋아하지 않지 않습니까?
뭐, 예, 예. 뭐, 예, 뭐 호가를 올린다. 뭐,
<laughs> 저희는 예.
예, 예, 거래가 안 되는데.
예, 예. 저희는 오히려 집값이 싸고 거래가 많은 걸 좋아하는 거지.
음,
그렇고 뭐 한 달에 계약서를 한 장을 쓰기 위해서는 저는 뭐 나머지 29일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한 달에 그 계약서를 한 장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희를 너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사실 뭐 다른 소상공인들은 뭐 나라에서 지원도 해준다고 그러고 사실 <laughs> 예, 그렇죠.
맞습니다. 부동산 중개업 쪽은 혜택도 별로 없어.
뭐 저희도 엄연히 예, 그렇죠.
대출도 안 돼.
뭐 세금 내고 다 소상공인인데 뭐 치킨집, 편의점 뭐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뭐 소상공인 뭐 지원을 해줘서 그렇게 해준다 그러는데 부동산만 또 유독 그런 부분에 너무 좀 과혹한 잣대를 들이대시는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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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정말 나라에서 집 사시는 분들한테 거래 비용 때문에 뭐 그게 부담이 돼서 중개보수를 줄여주신다고 하면 집값이 오르면 취득세도 덩달아 같이 오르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리고 뭐 2주택, 3주택자들은 취득세 뭐 8%, 예, 12%까지 가는데 뭐 정말 중개보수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거의 거액을 받는데 오히려 1주택자한테 뭐 <laughs> 취득세를 줄여준다든가 뭐 양도세, 종부세야 뭐 집값이 올랐으니까 낸다고 쳐도 뭐 정말로 어떤 시민들한테 거래 비용을 줄여주기 위해서라면 그런 부분도 같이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좀 뭐 12%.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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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제 중개사라는 게 세상에 분명히 필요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들인데, 집단인데, 그분의 어떤 존재의 가치가 분명히 있을 거고, 그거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사실상 뭐 일부러 부각하는 것도 아닌 거고, 그 역할을 잘해주고 있다는 것을 좀 사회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거기에 따라서 뭐 더 잘 해줄 수 있도록 유도를 하든가, 독려를 하든가 그런 방법으로 국가가 가야 되는 거지, 뭐 그들은 별로 가치가 없다까지는 아니지만, 자꾸 수수료만 자꾸 인하시켜가지고 또 단순화시키려고 하고 그러면 뭐 서로 어찌 보면 뭐 대립 구도밖에 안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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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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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아무튼 뭐 조금 더 이게 이분법이 아니라 다 같이 하나의 어떤 사회인 거고 고객도 마찬가지고 중개사도 마찬가지고 다 필요가 있는 거고 그거에 적정하게끔 역할을 하고 동시에 거기에 맞는 그 이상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다 같이 논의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지 지금 기준에 자꾸 돈이 많다.
음. 네.
그러니까 깎아야 된다. 돈 포인트로만 계속 가는 거는 뭔가 이렇게 좀 바람직한 거는 아니라 뭔가 대립구도를 자꾸 만드는 것 같아서 참 아쉬움이 많습니다.
네. 네. 예.
힘들 때는 나름대로 어떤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뭐 극복하는 어떤 방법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음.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멘탈 관리, 일이 안 될 때 그런 부분이 제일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저는 그래서 뭐 최근부터 좀 업무일지 같은 걸 좀 쓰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음, 음, 업무일지? <laughs> 직장 생활하는 것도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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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하는데 일단 퇴근하기 전에 업무일지를 쓰면 아, 오늘 하루를 뭘 했고 내일은 뭘 해야 되겠다.
예. 네. 네. 네.
그냥 뭐 간단하게 몇 줄 이렇게 쓰는데 그러면 일을 열심히 한 날은 계약을 안 했어도 사실 쓸 게 많거든요.
음. 예, 예, 예.
쓸 게 많고 또 예, 일을 안 한 날은 정말 쓸 게 없어요.
아, 기쁘네. 예, 예.
한 줄도 쓸 게 없어서 아 그러면 좀 스스로 좀 반성도 하게 되고 자책도 하게 되고 아 내일은 어떻게 해야 되겠다 뭐 <laughs> 이렇게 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들고요.
음, 음, 예. 아우, 네. 네.
그리고 이 잡념이 들 때는 이 몸이 피곤하게 하는 게 그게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DM도 보내고 뭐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 이제 명함도 많이 붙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명함도 붙이고 뭐 그것도 정 안 되면 뭐 사무실 청소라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좀 마케팅적인 부분으로 어떻게 조금 해볼까 뭐 그런 방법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예.
예.
예. 대표님 보시기에 중개업의 어떤 미래는 과연 어떨지, 전망은 어떨지 생각을 하시고 있나요?
네. 이건 참 저희 다 모두 어려운 문제인데 저는 시장 축소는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뭐 아시겠지만 현재 원투룸 같은 경우는 직방 다방 없이 원투룸을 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직방 다방 같은 그런 플랫폼 사업의 영역이 최소한 아파트까지는 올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요새 직방 앱을 들어가서 3D 단지 보기라는 거를 봤는데 그거를 보고 와 이제 개인이 이런 대기업을 상대하기는 정말 쉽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3D 단지 보기가 혹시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자기 거실에서 거실 이 조망을 3D로 가상으로 구현해서 보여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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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런데 저희 성수동 같은 경우는 회장님 잘 아시겠지만 이 조망권이 한강이 보이냐 안 보이느냐에 따라서 아예 아파트 가치가 사실 한 해가 땅 차이지 않습니까?
음. 따라서 가격 차이가? 네, 네.
근데 저도 이제 뭐 잘 아는 단지들 같은 경우도 오래 하신 분들은 아 대충 몇 동 몇 호면 뭐 조망이 이 정도 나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게 사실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그게 3D로 정확히 딱 구현이 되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아파트 시장까지는 일단 플랫폼 사업자들이 뭐 배달의 민족이나 뭐 카카오 택시나 이런 분야들처럼 뭐 잠식하는 거는 사실 저는 기정사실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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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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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네. 그, 단순 어떤 뭐 거래적인 관점에서는 플랫폼에 의해서 잠식당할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뭐 그 특히나 이제 분야적으로 뭐 업무용보다는 주거용부터 시작해서 아파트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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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근데 그러고 또 비관적으로만 볼 수 없는 게 사실 중개업은 일단 결국은 어느 정도 뭐 감정의 노동이라고 할까?
음, 음,
사실 그런 부분 영향이 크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음,
양자 간의 조율하고 그러기 때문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저는 분명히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IT의 기술로는 다 대체는, 예, 구현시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구현시킬 수 없는 거고. 음,
사실 뭐 어떤 산업보다든 간에 뭐 사양 산업이 있고 뭐 잘 될 때가 있고 뭐 안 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런데 저도 이제 이 질문 받으면서 드리고 싶은 이제 이야기가 회장님 혹시 이발소 요새 안 가시죠?
얘기가, 음, 네. 어우, 무조건 미적원 가죠.
예, 이발소 요새 아마 이발소 가시는 분은 없으시고 아마 이발소는 다 사양산업이고 아마 안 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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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음.
저희 동네 영동대교 북단에 넘어오자마자 이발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젊으신 분들이 하는데 이게 바버샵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바버샵.
예, 바버샵으로 하는데 커트가 55,000원입니다.
아, 맞아, 맞아. 예, 예, 그런 게 있죠. 예.
55,000원이면 거의 청담동 뭐 유명 샵 가격하고 비슷한데요.
네. 와우. 예, 예, 예.
뭐 속된 말로 미어 터집니다.
이야기 곱자.
예, 앞에 입구에 뭐 정말 고급차들이 강남에서 오신 분들이 뭐 연예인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러니까 어떤 뭐 사양산업이든 어떤 건 간에 결국은 예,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예. 음, 그렇죠. 하기 나름이네. 예, 네.
그래서 중개업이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랫폼 업체들이 대형 업체들이 와서 시장은 일부 잠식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또 오히려 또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또 적응이 빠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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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예.
대표님, 이제 마지막으로 그 저희 어떤 신입 중개사나 아니면 뭐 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요즘 뭐 뉴스에서 뭐 중개사나 중개보수에 관해서 이래저래 뭐 말들이 많아서 자격증 괜히 땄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음,
근데 뭐 아예 이 일을 시작을 안 하셨으면 모르겠는데 뭐 시작하셨으면 뭐 정말로 뭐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시작은 가야죠. 음, 네.
저는 뭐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업력도 그렇게 길지 않고 여기 뭐 회장님처럼 뭐 이 분야에 그렇게 뭐 성공한 사람도 아니고 사실 뭐 돈도 아직까지는 뭐 직장생활 할 때 비해서 그렇게 많이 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제 중개업 경험으로 어떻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뭐 오버스러울 것 같고요. 제가 어렸을 때 이야기를 한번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제 고향이 서울 동작구 사당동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동작구 사당동인데 저희 어렸을 때 한 제 중고등학교 한 80년대, 90년대까지만 해도 이수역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직까지 그때도 다 산동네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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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산동네였는데 그때 한 88 서울올림픽 아마 전후에서 그 동네가 재개발한다고 그래서 재개발 열풍이 굉장히 많이 불었습니다.
네. 음, 음.
이제 80년대 무슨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산동네 그런 것처럼.
아, 산동네.
그래서 예, 정말 부동산이 그렇게 해서 한 집 건너 하나씩 생겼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직장생활 하시다가 그만두시고 부동산을 창업을 하셨어요.
하셨어요? 어, 그래요? 네.
그 당시 한 80년도 중후반 정도에 창업을 하셨는데 그때 부동산은 아마 연세를 좀 많으신 분들은 아실 때예요.
음, 네. 예,
지금 부동산하고는 완전히 틀렸습니다.
음, 예, 없었겠죠.
자격증도 이제 자격증 제도도 없었고요. 그리고 동네 이제 사무실 들어가면 아저씨들이 <laughs> 낮에는 맨날 화투 치고 계시고 짜장면 뭐 중국 음식 시켜서 술 드시고 그러다 이제 뭐 손님 오시면 그때 나가시고 예.
고수도. 음, 음. 그때 일하고, 예,
그렇게 해서 동네에서 사실 부동산 하신다고 하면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예, 그렇죠.
이미지가 안 좋았는데 그래도 그 당시 뭐 뭐 강남의 복부인들이 뭐 각그랜저 타고도 많이 오고 그렇게 해서 다들 돈들을 많이 버셨어요.
예, 예, 네. 예, 예. 음, 음.
돈들을 많이 버셨는데 한 90년대 초반 정도 돼서 이제 재개발이 다 끝나고 마무리가 되니까 이제 부동산들이 대부분 없어졌습니다.
네. 아, 사라졌어.
예, 그리고 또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니까 예, 예.
예. 아, 그렇지. 알겠다. 포기한 거네.
그래서 그 당시 동네 아저씨분들도 아, 부동산 이제 끝났다. 아, 근데 그렇게 얘기한 그게 30년 전입니다.
끝났다. 어, 어, <laughs> 끝났다.
<laughs> 근데 예, 끝났다고 한 게 그게 30년 전인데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일부분 한 열에 한두 분 정도는 예, 예, 계속 아, 야, 이 자격증 따고 이제 계속 일을 얘도 해야 되겠다.
아, 끝났다 했구나. 예. 아, 계속 하신 분들. 전자격정.
그래서 그분들은 일부 한 열에 한두 분 정도는 자격증을 따고 일을 하셨는데 뭐 저희 아버지 친구분 중에서도 한 70대 후반이신데 아직까지도 사당동에서 그 자리에서 하고 계신 분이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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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고 계세요? 오, 네.
근데 그분들이 지금 어떠냐면 다 사당동에 지금 건물 몇 채씩 빨고 다 그냥 부자들 되고 지금 다 어디 가서 자들 진짜 저희 뭐 회장님 소리까지 들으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시거든요.
음, 건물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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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부정적으로 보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요.
음,
일단은 시작하셨으니까 좀 또 특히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기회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시간도 많고, 기회도 많고.
예. 열심히 하시면 분명히 기회가 있으니까요.
네,
좀 긍정적으로 희망적인 마음을 가지시고 뭐 열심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아, 네, 고맙습니다. 또 사당동 출신이다 보니까 사당동 <laughs> 지역에 대해서 또 옛날 복덕방부터 시작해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고 재밌는 얘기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laughs> 예. 예. 네, 예. 예. 예.
네, 뭐 오늘 또 이렇게 우리 성수동 전략정비구역의 수부동산 대표님 모시고 좋은 말씀 많이 들었고요. 아무튼 뭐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우리 채널 많이 이렇게 보셔가지고 좋은 정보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